자, 그래서 초대 교회 당시 기독교인들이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암호로 물고기 문양을 가진 것이 바로 익투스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산 칼리토스 카타콤베라고 이탈리아에 있는 지하 무덤입니다. 왜냐하면 이 열 황제들의 핍박을 피해서 사람들이 이제 로마에는 그 땅에다가 사람을 묻을 수 있는 사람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만 땅에다가 묻을 수가 있었어요. 무덤을 만들고 비석을 세울 수가 있었는데, 이 노예들이나 천민들은 이 사람들을 땅에다 묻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몰래 지하에 동굴을 파서 시체를 갖다가 거기다가 무덤을 만든 것이 이 카타콤의 시작인데, 이 예수를 믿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친교하는 장소가 없었기 때문에 지상에서는 하도 감시가 심하니까 이제 지하로 들어가서 시작했던 것이 바로 이 카타콤베인데, 이 산 칼리토스 카타콤베 성당에 가보면요, 거기에는 그때 당시에 그 길이가 한 20km 정도 되는데 그 미로로 이렇게 막 굴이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사진을 넣었는데요. 그 미로로 파져 있는데 거기서 나온 시체들이, 그러니까 무덤들, 그 기독교인들의 무덤이 약 10만 구의 시체가 나왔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미로의 굴을 찾아 들어가는 것도 이 물고기 문양의 모양을 보고 따라 들어갔고, 또 그 다음에 그들이 여기를 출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 물고기 문양을 반드시 보여야 여기를 출입할 수가 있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탈리아에 가면 산 칼리토스 카타콤베에 가면 이런 모든 상징물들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익투스와 함께 또 모양을 하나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뭐냐 하면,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거를 XP로 읽는 사람들이 많은데, 목사님들의 이 그 가운이나 또 휘장이나 이런 데 보면 이 문양이 많이 있습니다. 이 문양을 원래는 라틴어로는 labarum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labarum인데 이것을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그리스 문자로 이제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이것이 바로 크리스토스, 크리스토스라는 말을 앞에 있는 카이와 여기 P가 아니라 로예요. R자 비슷한 발음을 냅니다. 그래서 카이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것을 겹쳐놓은 게 이 XP로 보이는 이게 카이로입니다. 카이로. 이 카이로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크리스토스의 앞자 첫째 자 두 번째 자리를 겹쳐놓은 겁니다. 그래서 헬라어 X를 크라고 이렇게 읽고 요 P자 모양이지만 이게 R이에요. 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카이로호 이렇게 우리가 읽습니다. 이 아이콘은 기독교를 로마 공인으로 국교로 삼은 콘스탄트 황제가 꿈에서 본 것을 깃발로 삼아서 전쟁터에 나와서 이겼다고 하는 거죠. 이 이야기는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콘스탄티누스의 아버지는 콘스탄티우스입니다. 그 다음에 그의 어머니는 헬레나인데 이 콘스탄티누스의 아버지가 브리티시 지방, 영국 지방에 아마 총독으로 아마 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젊은 나이로 가는데 23살의 나이로 거의 여관에 들어갔을 때 그 여관의 주인의 딸과 이렇게 연분이 돼서 콘스탄티누스를 낳았죠. 근데 불행히도 이 콘스탄티누스의 아버지 콘스탄티우스가 워낙 사람이 충출했기 때문에 로마 황제가 콘스탄티누스의 아버지를 영국 지방, 지금 저 유럽 북쪽에 있는 그쪽 지방에 아마 총독으로 보낸 것 같아요. 그런데 총독으로 보낼 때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자기 딸하고 결혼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기의 사위로 삼 것과 동시에 그의 아들이죠. 콘스탄티누스를 볼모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 콘스탄티누스와 헬레나와 콘스탄티누스는 다 뿔뿔이 헤어졌었죠. 여러 사연이 있는데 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 콘스탄티누스가 나중에 탈출을 해서 아버지에게로 찾아갑니다. 아버지에게로 찾아가는데 아버지가 만나고 나서 2년 있다 죽습니다. 그러다가 그 콘스탄티누스가 아버지의 자리를 이어받습니다. 워낙 사람이 충실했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부하들이 그를 따랐고, 그래서 콘스탄티누스가 이제 장군이 되어서 306년, 그러니까 AD 306년에 영국 브리타니아의 요크에서 병사들에 의해서 군주로 추대되고, 그 다음에 어머니 헬레나에 의해서 기독교를 전수받았다고 하는데, 이 콘스탄티누스는 사실은 세례를 안 받았어요. 마지막 죽기 직전에 세례를 받는데 그 세례를 준 사람이 역사가이자 감독이었던 유세비우스에 의해서 세례를 받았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런데 그 유세비우스에 의하면 헬레나가 콘스탄티누스가 죽은 후에 기독교를 받아들였다 그래요.
이제 기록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많은 또 다른 서적에 보면 헬레나가 먼저 과부가 됐을 때 기독교를 받아들였고 그리고 콘스탄티누스에게 기독교를 전했기 때문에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를 국교로 삼게 되는 계기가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도 맞는 것 같고요. 근데 확실하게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브리티시에서 병사들이 이끌고 알프스를 넘어서 이제 이탈리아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밀비우스 다리에서 전투를 이제 하기로 되는데 그때 로마를 지키고 있던 막센티우스와 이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312년에 밀비우스 다리에서 이제 전투를 하기 전날 밤에 콘스탄티누스가 잠을 자는데 그때 바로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 표시로 이기리라 라고 하면서 그 아까 카이로 그 문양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꿈에서 그걸 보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모든 병사들에게 깃발과 방패에 이 문양이 새길 것을 명령을 하고 그리고 밀비우스 다리 전투에서 로마를 지키고 있던 막센티우스를 물리치고 이제 황제가 된 것이 바로 콘스탄티누스 황제입니다. 그리고 313년 밀라노 칙령으로 해서 기독교를 공인했다고 했는데 사실은 기독교에 대한 관용을 선포하고 기독교인들에게서 다 뺏었던 재산들을 다시 다 돌려주고 사실상 로마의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선포를 했죠. 그래서 324년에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비잔티움을 새로운 로마, 노바 로마라고 불렀죠. 그리고 공표하고 330년에 공식적으로 로마 제국의 새로운 수도로 정하게 됩니다. 325년에 제1차 니케아 공회를 소집해서 기독교 발전에 큰 기여를 하게 되죠. 그래서 337년에 그가 죽자 비잔티움은 콘스탄티누스의 도시라는 뜻으로 콘스탄티노플로 개명을 했고 이것이 세계 최초의 기독교 도시가 됐죠. 지금 터키에 있는 이스탄불이 바로 그 당시에 콘스탄티노플입니다. 자, 이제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화하자 교회에서는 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금요일을 성금요일로 선포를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325년의 니케아 회의에서 각 교회의 일련의 절기를 정하게 되죠. AD 325년 1차 니케아 공회에서 부활절 일자를 확정하며 확인한 절기로 그리스도의 수난을 기념하는 교회력 절기로 부활절을 경건하게 여기는 절기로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제 재를 머리에 얹거나 이마에 바르는 재의 수요일이 이때부터 시작이 되고, 캐톨릭에서는 이제 파스카 성 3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사순절의 기간을 이제 지키게 되는 거죠. 이날은 이제 금식 또 금욕을 이제 요구받게 되는데 자기 절제와 이제 회개를 하는 기간으로 정합니다. 그래서 부활절 이전에 예수의 십자가상 수난과 죽음을 기억하는 절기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후 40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받았다는 사건을 머리에 떠올리면서 경건하게 40일을 고난의 주간으로 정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때는 사람들이 이제 음식을 먹게 되는데 육고기를 먹지 않고 그때는 육고기를 대신하는 생선을 먹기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순절의 음식이 제1차 니케아 공의회 이후에 기독교 축일에는 육고기 대신 생선을 먹는 전통이 이제 이때부터 생겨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절제와 금욕을 강조하는 금식의 날에 욕정을 불러오는 육식을 피하고 물고기로 식단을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동양에서도 불가에서 스님들이 절에서는 육고기를 먹지 않고, 왜냐하면 욕정이 일어나기 때문에 육고기를 먹지 않고 또 육고기 짐승을 잡는다는 것은 또 생명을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 육고기를 안 먹고 나물을 먹는다 그러죠, 이때. 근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나물 대신 생선을 먹기 시작했는데, 왜 생선을 먹기 시작했느냐? 이 생선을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생선은 곧 복의 의미였고 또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생선 먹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반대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육식을 피하고 물고기를 먹는 이유는 물고기를 예수의 상징으로 보아 성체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이나 성탄절이 다가오면 물고기를 구하기가 힘들어지자 수도원을 중심으로 양어장을 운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양어장에서 쉽게 양식이 가능한 물고기였던 잉어를 이제 기르기 시작해서 지금도 체코슬로바키아나 헝가리 그쪽에 유럽 쪽에 가면 지금도 성탄절날 전날 잉어를 먹는 그런 풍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세 시대에는 많은 수도원에서 유럽에 있는 많은 수도원들이 자체 양식장을 운영을 하는데, 왜냐하면 그때만 해도 바다에 나와서 물고기 잡는 것이 쉽지 않았고 또 이 내륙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물고기를 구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생선을 먹어야 되는데 이 생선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수도원들마다 큰 양식장을 운영해야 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믿는 사람들은 그 수도원에 가서 이 생선을 사다가 먹는 그런 풍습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물고기가 예수님의 상징인가에 대한 이제 그런 논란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산타 마리아, 밀라노에 있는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치 성당에 가면 이 성당은 도미니코 수도에 속해 있는데 레오나르도 다빈치 최후의 만찬이 그려져 있는 그 식당의 벽화로 그려져 있는 그 성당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언제 그렸냐면 1495년에서 1497년, 약 2년 동안 그렸네요. 그렸는데 이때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럽의 모든 역사의 기준을 어디로 보라 했습니까? 1492년. 그게 뭐라 그랬습니까? 레콩키스타라 그랬죠. 그러니까 그걸 기준으로 보면 3년 후죠. 1495년부터 1497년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 최후의 만찬을 그렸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천년 이상을 걷어오면서 자꾸 거기다 이제 그 그림이 흐려지니까 거기다 덧칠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덧칠을 해서 사실 제자들의 얼굴도 제대로 안 나타나고 눈도 전부 다 감겨져 있고 예수님의 얼굴 막 이렇게 퉁퉁 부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탈리아 문화청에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다시 원상태대로 복귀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것을 1978년부터 이것을 복원하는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때 이것을 복원하는 작업의 총책임자였던 사람은 화가였던 피닌 브람빌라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진 제가 올려놨습니다. 이분이 22년 동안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을 원상으로 복귀하려고 애를 썼는데 자기 평가로는 전체 실제의 한 50% 정도밖에 복원하지 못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정확하게 자기가 복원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예수님의 제자들의 눈이 확연히 나타났고 예수님 앞에 식탁의 음식과 옷의 주름까지 식별할 수 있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놓인 음식이 물고기였음을 밝혀낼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브람빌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1400년대에도 이 사람들의 생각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물고기를 이 최후의 만찬에서 음식으로 먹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 풍습이 중세부터 최근에까지 이런 풍습들이 기독교의 전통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먹는 풍습이 기독교를 따라서 전 유럽으로 확산해 나가는데 10세기경에는 기독교가 전 유럽으로 확산됩니다. 그리고 기독교 축일의 전통에 따른 물고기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전 유럽의 수도원을 중심으로 양식장을 운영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당시 교황청은 축일을 1년에 절반을 넘게 정했고 최고로 많이 정했을 때가 1년에 200일까지 기독교 축일로 정했던 기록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가장 많이 먹었을까요? 생선을 가장 많이 먹었어요. 생선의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났겠죠. 그리고 기독교가 점점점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면서 생선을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생선을 찾는 사람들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염장 청어가 만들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미리 제가 말씀드리면. 자, 이로 인해서 양식장의 물고기로는 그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자 차츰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사람들의 눈이 이제 바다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고 이 어업의 활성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잊지 말고 한번 짚고 넘어갈 게 뭐냐면 축제일이 끝나면 술과 육고기를 먹는 축제가 이어지면서 각 지역마다 카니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카니발이라는 말의 어원부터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원래 미국에서도 10월 마지막 날 그걸 우리가 할로윈으로 정해져 있죠. 그래서 그때는 아이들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뭐 가면을 하고 무섭게 변장을 하고 trick or treat 하러 다니면서 이제 캔디나 과자를 이제 얻으러 다니죠. 자, 원래 이 할로윈 데이는 뭐였냐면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쉬울 거예요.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나 서양 사람들이 기침을 하잖아요. 기침을 하면 옆에 있는 사람이 God bless 그런다고. 자, 그게 무슨 의미냐 하면요. 옛날에는 기침을 할 때는 내 안에 있던 나쁜 기운, 곧 사탄이 튀어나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튀어나오는데 얘가 튀어나왔다가 다시 속으로 들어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때 빨리 옆에 사람이 God bless you 그래주면 이 내 속에서 튀어나왔던 사탄이 나에게 다시 못 들어오는. 그래서 지금도 옆에 있었던 사람이 빨리 God bless you 그렇게 얘기를 해주죠. 재채기를 하게 되면. 자, 그거나 마찬가지로 이 할로윈 데이가 무슨 날이냐면 원래는 귀신을 쫓는 날이었어요. 자, 귀신을 쫓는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귀신보다 더 무섭게 차리고 나가고 집을 더 무섭게 귀신이 더 무서워하는 걸로 차려놓으면 귀신이 안 온다고 생각해가지고 할로윈 날 오히려 귀신을 쫓는 것으로 시작을 했는데 오늘날은 귀신을 축제하는 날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할로윈 데이는 믿는 사람들이 사탄을 몰아내는 날이었는데 지금은 사탄을 끌어들이는 날로 바뀐 것과 마찬가지로 카니발이라는 것도 원래, 자, 이 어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육제라고 이야기하죠. 카니발.
또 영어로 이제 영어로 카니발이라 그러는데 유럽과 남미 등지에서 매년 2월 중하순경 열린 대중적 축제입니다. 자, 그러면 매년 2월 달이면 언제냐 하면요, 그 사순절이 시작되기 바로 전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카니발은 언제 일어났냐 하면 재의 수요일 바로 전날 화요일 날 카니발을 열었어요. 왜 그러느냐? 기독교의 축일인 사순절이 시작되면, 재의 수요일이 시작되면 육고기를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실컷 먼저 술이나 고기를 먼저 먹고 40일 동안 금욕하자라는 의미에서 카니발이 열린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그 의미가 완전히 바뀌었죠. 카니발은 엄격하게 말하면 주현절로부터 기름진 화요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걸 이제 카니발이 원래 이제 불란서에서부터 많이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불란서에 가면 Mardi Gras라는 말이 나왔어요. Mardi Gras. 그게 뭐냐면 참외 화요일날 고기를 많이 먹는다. 내일 수요일부터는 이제 재의 수요일이니까 사순절이 시작이니까 오늘 우리가 실컷 고기를 먹자. 그래서 Mardi Gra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기간을 의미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의미가 아주 많이 변해서 기간 자체보다는 그 기간 동안 열리는 다양한 행사를 뜻하는 말로 이제 카니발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카니발 기간 동안 축제를 여는 것이 전통이 된 것은 이 기간이 끝나면 금욕과 절제의 기간인 사순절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전에 마음껏 신나게 먹고 놀고 먹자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 바로 이 카니발의 시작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Carnivorous 그러면 육식동물을 의미합니다. Herbivorous 그러면 영어로 초식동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고기를 많이 먹는 기간, 그거를 카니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이 카니발이라는 그 영어는 어디서부터 나왔냐면 이탈리아로부터 carnevale라는 말로부터 나왔습니다. 이게 carne가 고기라는 뜻이죠. 육고기라는 뜻이죠. vale라는 말은 levare 그래가지고 없애다, 피하다, 탈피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carne levare 그러면 육고기로부터 피하자, 육고기를 피하자 그런 뜻이 바로 오늘날 카니발로 바뀐 거죠. 이것이 이제 불어로 가면서 이제 carnaval 이렇게 되죠. 스페인어는 이제 carnaval, 영어는 카니발, 독어로는 Karneval 이런 말로 이제 점점점 이제 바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유럽 곳곳의 대도시와 시골 마을 등에서 크고 작은 규모의 다양한 사육제가 많이 있었지만 사순절 기간 동안 로마 카톨릭교의 금식 전통을 엄격히 지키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면서 이제 그 의미도 퇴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계속되는 몇몇 사육제들은 애초에 종교적 의미로부터 이제 동떨어져서 화려한 볼거리와 이제 흥청망청한 그런 인간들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 가면이나 화장으로 분장을 하고 귀귀한 옷차림을 한 사람들이나 대형 인형들을 내세워서 거리를 행진하는 것으로 그 축제를 이제 벌립니다. 그래서 지금도 세계 3대 카니발 하면 프랑스의 니스 카니발, 그 다음에 이탈리아의 베네치아 카니발, 브라질의 리우 카니발, 이게 국제적으로 3대 카니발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그걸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자, 원칙적으로 사육제는 참회의 화요일, 아까 말한 대로 Mardi Gras, 그날로부터 이제 절정에 이르는 동시에 이제 끝이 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재수요일이 시작되는 거죠. 이날은 매년 날짜가 조금씩 달라지지만 항상 화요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날을 Gras, 기름진, Mardi 하면 이제 불어로 화요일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기름진 화요일, 고기를 많이 먹는 화요일이라는 이렇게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름지고 풍요롭게 먹고 마시는 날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카니발이 신나게 흥청 맞고 먹고 마시는 그런 날로 바뀐 거죠. 그리고 이제 이튿날부터는 재수요일이라고 불려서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기 때문에 경건하게 이제 지내야 된다. 그래서 불어에서 비롯되었지만 여러 나라에서 그대로 채용된 말이 사실상 카니발, 거의 같은 말로 이제 동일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물고기 이제 얘기로 돌아가면 물고기가 유럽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